오늘 팀 스펀지 서핑하러 간다. 아침 서핑.
이 팀 스펀지가 이제 숏보드 스펀지 보드 타는 친구들끼리 그냥 재미삼아 이름 붙인 건데.
가볼까? 대항마트. 재영이 갔나?
어, 재영이 갔어.
갔는가 봐. 와, 바람 겁나 부네. 여기 송정 골목 아이가. 야, 바다에 사람 많네. 아, 재영이가 파도 좋다고 했는데 현재까지는 별로야. 주차를 하고. 아우, 발 시려. 새벽에 아침 서핑할 때는 발이 시려. 자, 팀 스폰지. 아하. 비둘기, 비둘, 비둘, 비둘기. 팀 스폰지. 팀 스폰지. 아, 파도를 한번 보고, 오늘 파도를 보고 몸을 좀 풀고, 자, leash cord 발목에 착용하고 가보자. 와우, 파도, 파도. 어우, 제리 여자친구 하정이. 어우, nice pull out. Pull out은 이게 마지막에 저렇게 보드 잡는 행동이지. 자, 동네 아저씨 paddleboard 타시네. 자, 가볼까? 덕 다이브. 자, 여기 막 동네 주민들 많이 나와있네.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 아이 파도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아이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출발. 파도 왔다. 파도 왔다. Nice paddle. Take off. 좋아. 일단 한 개 슬쩍 한번 몸 풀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오, 넘실. 파도 또 온다. 계속 온다. 오, 파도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 재영이. 재영이네. 이제, 진영이, 그리고 지미. 우리가 바로 팀 스폰지. 갑자기 또 파도가 온다. 자, paddle, paddle, push, take off. 아싸, 일어났어. 하나, oh yeah, 하나, oh yeah, 한 번 더 치고 또 치고, oh yeah. 계속 가자, 계속. 와우. 아, 맞지, 맞네, 맞네. 이 타는 내 모습을 찍어야 되는데 자꾸 보드만 찍네. 팀 스폰지.
와우, 파도. 아우 아우 아우, 좋아. 자, 파도 또 왔다, 또 왔다. 또 돌리고. 자, 바로 또 잡아탔어. 쫙쫙 right hand up. 쫙쫙. 좋아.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 와, 오늘 파도 길 좋네. 좋네. 야, 파도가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어. 지금 고프로를 입에다 물고 있어가지고 턱이 진짜 아프거든. 아, 입에 물 때 너무 힘들어. 자, 구렛나루 봐. 구렛나루, 구렛나루, 구렛나루. 아, 안 돼! 또 탔어. 어우, 짐이랑 같이 탔네? 어우. 아, 아까 길게는 안 나네, 길이. 조금 짧았지만 좋았어. 야, 이거 쉴 새 없이 막 파도 계속 오네. 오예, 우리 팀 스폰지 진영이랑 탔고. 좋아. 야, 오늘 많이 탄다. 자, 오늘 이게 봐봐. 하늘에 먹구름이 끼어 있잖아. 이렇게 먹구름이 끼어 있는 날은 태양이 없겠지. 왜냐면 우리 지금 이 시간이 새벽인데, 아침 시간인데 점점 12시를 향해 갈수록 뜨거운 공기와 찬바람이 만나면서 이제 바람을 만들어낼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파도가 엄청 엉망진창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서핑은 해가 없을 때 하는 게 좋아. 오늘 서핑 재밌게 탔다. 아, 오늘도 상쾌하게 서핑으로 시작했지. 유진 믹패닝 서프보드. 아, 땀아. 내일 태풍 온다 하니까 지금 파도가 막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는데 아마 오늘 저녁에 되면은 오늘 저녁까지 어째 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비 오고 바람 불기 시작하니까 오전에만 타는 게 난 나을 것 같다. 이래야지 또. 아씨, 문 또 잠겼네. 아, 슈트 빨고 샤워하고 이제 아침 먹고 이제 일할 준비해야지. 씻고 올게.
Hey, what happened? 고생했다. 재미 탔나? 아니요. 왜? 발리에서 사온 향 for business. 그래, 비즈니스 하니까 비즈니스 한 개 피해줘야지. 릴렉스 릴렉스하게 방탄커피를 한 잔 먹어볼까? 자, 방탄커피 내가 만들어 먹을 건데, 방탄커피는 커피에다가 버터하고 오일하고 넣는 건데 내가 이거 지금 타 먹을 거야. 이게 되게 몸이 좋아. 지방 다이어트지 이게 바로. 이게 큰 머그컵, 어퍼컷 디럭스 어퍼컷 머그컵에 일단은 커피를 조금 타야 돼. 커피는 카누. 원래 신선한 원두로 만든 커피를 써야 되는데 뭐 없잖아 우리 집에. 그럼 카누 먹는 기라. 자, 카누에 물을 조금 타. 뜨거운 물을. 많이도 아니고 한 요만, 아 뜨거, 요만큼 탔어. 자, 이게 이제 버터를, 빠다를. 자, 이 빠다는 저 뭐야, 목초를 먹고 자란 소의 버터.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거야. 요걸 한 스푼을 딱 떠가지고 넣어 놓으면 얘가 열을 받아가지고 숟가락이 뜨거워지니까 이렇게 바로 떨어져. 자, 버터 없지? 자, 여기에 XCT 오일. 원래는 MCT 오일 넣으면 되는데 MCT 오일보다 이게 더 좋은 거래. 이거를 이 기본 숟가락 딱 한 스푼만 딱 넣으면 돼. 한 스푼. 네, 딱 한 스푼 딱 넣고. 근데 이게 바로 먹으면 안 된다. 믹서기로 갈아줘야 돼. 믹서기로. 이 믹서기 가지고 이 커피를 갈아주면 되는데 거품을 내줘야 돼. 중요한 건 거품이 포인트야. 자, 돌려볼게. 이거 바로 켜놓고 돌리면 다 튄디. 그러니까 안에 넣고 돌리면 돼.
계속 거품이 많이 날 때까지 이걸 돌려주면 된디. 오, 좋아, 좋아, 좋아. 거품 이빠이. 아, 이빠이, 이빠이, 아이고. 거품 풀. 됐어. 거품 보이나? 이게 엄청 많은 기라 이게. Good. 아침에 역시 방탄커피지.